안녕하세요, 헝그리 빌더입니다. 오늘은 딥스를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. 딥스. 어떻게 보면 어깨를 많이 다치는 운동 중에 하나죠. 그 운동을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좀 이따 할 텐데, 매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그 운동하실 때, 이 유연성이 모든 걸 좌우하기 때문에 이 어깨 유연성이 좋지 않다면은 딥스 하실 때 너무 깊게 내려가지 마세요. 오로지 가슴의 힘으로만 느낌을 가지고 가슴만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가동 범위가 짧더라도 그렇게 계속 하시다가 점차 점차 가동 범위를 늘려가시는 게 아주 좋아요. 아시겠죠? 우선 딥스 하기 전에 중요한 그 점이, 여러분들이 이제 딥스를 할 때 이렇게 내려가잖아요. 내려가는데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게 딥스를 자꾸 몸을 담그려고만 해요. 담그는 것만 집중하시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어깨는 여기서 벌써 걸려서 안 내려가는데 여기서 더 내려가려고 하다 보니까 어깨를 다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딥스를 할 때 다 내려갔을 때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다면 내려가지 않으셔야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딱 했을 때 딱 걸리는데 여기서 너무 과도하게 더 내려간다고 내려가면 어깨를 다칩니다. 가슴에 보면 밑에 부분 있어요. 이 부분이 팔이 동시에 내려가면서 같이 딸려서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. 이 느낌을 살려서 하셔야 돼요. 여기 밑에 부분의 느낌, 그 느낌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가동 범위를 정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 어깨 가동 범위 자기가 어디까지 움직일 수 있는지 미리 정하시고 그 밑으로 절대 내려가지 않게. 이 딥스라는 게 가동 범위가 그렇게 길지 않아요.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가슴 밑에, 여기 밑에 부분, 벤치프레스 할 때 이렇게 가슴을 이렇게 밀어내는 것처럼, 가슴을 이렇게 밀어내는 것처럼 딥스는 똑같이 밑으로 밀어내는 겁니다. 여기를, 요 윗부분을 이렇게 밀어내는 거예요. 벤치는 이렇게 밀어내지만 딥스는 이렇게 밀어내는 겁니다. 그 부분만 집중하시면 가동 범위는 자동적으로 정해집니다. 천천히 하세요. 천천히. 왜냐면 팔꿈치가 다칠 수 있고 어깨가 잘 다칩니다. 딥스가. 그렇기 때문에 하나를 하더라도 천천히 천천히 집중해서, 최대한 집중해서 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 4세트 하고 오늘은 이제 운동 끝입니다. 좋은 가르침을 받으면 좋은데 내가 하지 않으면 절대 되지 않는다는 거 아시겠죠? 지금까지 헝그리 빌더였습니다.
딥스 하실 때 상체를 너무 앞으로 넘어가 버리면 너무 넘어가 버리니까 적당히 넘긴 상태로 밑가슴만 집중해서 자극을 주시면 됩니다. 너무 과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.